문전옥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문전옥답 좋지요? 좋지요? 문전옥답 많아요? 없지요? 문전옥답이 뭐예요? 집 앞에 전 답 있는 게 문전옥답이잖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문전옥답을 구하려고 비싼 돈 주고 많이 생각을 해요. 생각을 바꿔버리세요. 농지를 사가 집을 지어버리면 그게 문전옥답이 됩니다. 맞아요? 귀농자는 귀농자로 선정이 됐을 때 농지 전용비가 면제가 됩니다. 음, 농지 전용비는 공시지가의 삼분의 일을 낸다고 계산을 하시면은 예산을 수립하는데 비슷하게 맞아 들어갈 거예요. 그 내가 사고자 하는 농지의 삼분의 일이 농지 전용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거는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대략적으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건 이 전용비가 얼마 들어요? 그럴 필요 없이 공시지가 나오잖아요. 곱하기 그 저 평방미터니까 평수로 계산해가지고 내가 이백 평 하면은 이백 평 딱 때리면 얼마 딱 나와. 그게 농지 전용비입니다. 삼분의 일. 그거 기억하셔야 돼요. 문전옥답을 얼마나 좋은가 하면요. 저는 일하다가 힘들잖아요. 일 안 합니다. 집에 올라가가지고 들러 자요. 근데 해가 지잖아요. 달빛에 일해보는 그 재미도 쏠쏠합니다. 훤합니다. 시골의 달빛이 그렇게 밝은 줄 제가 몰랐어요. 다 보입니다. 남들은 어두워 일을, 일도 못하는데 나는 슬렁슬렁 가가지고 할 거 다 하는 거예요. 다 한다니까. 그게 문전옥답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경제적으로 놓고 우리가 이제, 이제 경제 밟잖아요. 문전옥답이 아닌 것은 어떻게 돼요? 전답 가격이 그 시장 변화에 따라 그대로 유지가 되잖아요. 문전옥답이면은 집이 있으니까 이유가 발생이 되지. 이게 문전옥답인데 딴 것보다 비싸지 하면 이해가 되잖아. 집은 어때? 문전옥답이 딸린 집인데 이거 더 비싸게 받아야지 말이 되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가치라는 것은 내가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가치 창출이 달라지는 겁니다. 제가 농지 구입에 있어 가지고 이 아까 전에 내가 핵심적인 말씀은 다 드렸어요. 임대차 안 됩니다. 농지 구입은 이렇게 하세요. 내가 전국에 있는 땅을 내가 다 할 수는 없잖아요. 음성으로 오신 분은 저를 한번 찾아오셔도 됩니다.
어, 부동산이 어떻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현재 예산이 좀 없으면은 어, 적은 그걸 해가지고 둘리치기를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작물을 그렇게 신경 쓰지 마라. 그렇지만은 규모를 너무 적게는 잡지 마세요. 땅값이라는 게 농업 외 소득이 농업소득보다 더 큽니다. 그렇잖아요. 농업 외 소득이 농업소득보다 더 크다니까? 땅값이 농사 짓는 것보다도 더 가치가 많이 나간다니까요? 틀렸습니까? 솔직하게 <laughs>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런데 지금 오백 평 사가지고 삼 년 후에 오백 평 더 살라니까 땅값이 엄청 올라버렸어. 살 수 있어요, 못 사요? 못 삽니다. 그리고 내가 사고자 했을 때 그 땅이 내 집에 옆에 붙어있는 땅이 아니에요. 딴 데예요, 딴 거. 그럼 내가 여기서 짓다가 여기 가야 되는데 힘들어서 뭐 어떻게 해. 처음에. 그래서 계획 단계에서 좀 무리하더라도 계획 단계에서 정확하게 되면은 비용이 적게 든다는 말이 바로 그겁니다. 비용이 적게 듭니다. 그러면은 농지 규모가 어느 정도 되면은 휴경지가 나와요. 휴경지가 나오면은 텃밭 가꿀 필요가 없습니다. 그 사이에 뭐든지 하면은 이 일 차 생산해가지고는 돈이 별로 안 돼. 그래도 돈은 나오더라고요. 돈은 나오니까 농지가 없어가지고 그거 아니에요. 처음에 도시민들이 올 때는 그런 걸 어느 정도 계산을 하고 와주셔야 된다. 자, 이게 제가 처음 산 땅입니다. 저를 기준으로 제 체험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정답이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제 있는 정답이지 여러분들한테는 정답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참고로 해 주십사 하고 제가 드리는 겁니다. 여기가 음성읍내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괴산입니다. 괴산. 요 경계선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음성에 들어갑니다. 이게 무슨 도로인가 하면은 어, 이 도로가 장호원, 그 다음에 음성, 그 저 이 그 괴산, 문경, 상주 이쪽으로 빠지는 도로입니다. 이게 삼십칠 번. 제가 처음에 샀는 땅이 요거, 요걸 샀습니다. 요걸. 요걸. 여기 한 이천 평 정도 됩니다. 이천 평. 자, 도로에서 붙었는 거 안 샀잖아요. 좀 들어와서 샀잖아요. 뒤에 가면 꼴짝이에요, 꼴짝이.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한 블록 뒤 정도, 한두 블록 뒤 정도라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요걸 사다 보니까 이게 원래 답이었다 했잖아요, 제가. 이 전체가 답으로 해가지고 벼농사를 했는데 제가 이걸 과수원으로 만들어 버리니 요 집을 지었거든요. 요게 문전옥답이 돼버렸잖아요. 여기 이백 평을 전환해가지고 집을 딱 지어버리면 이 전체가 문전옥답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저인데 기회가 온 게 뭔가 하면은 이게 다랭이 논이었습니다. 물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그런데 내가 과수원으로 만들어버리니까 물이 내려가요, 안 내려가요? 주민들이 농사 지으려니까 물이 없잖아. 그리고 비가 오면 어떻게 되죠? 건물이 쏟아지잖아요. 근데 저인데는 운이 좋았습니다. 주민들이 저한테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부지를 여기서부터 이만치 이렇게 확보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법인을 만든 거예요. 이해되시죠? 내가 농지 임대가 어떻고 뭐 공짜로 뭐 좀 해가지고 농사 지을 수 있을란가 없을란가? 그건 아니에요. 그렇게 계산하고 시골 도르시고 오지 마세요. 귀농자에 대한 주민들의 인식만 나빠집니다. 그거는 아니에요. 지금 저희 집이 이 답, 답, 답 이래 돼 있잖아요. 여기 저희 집이 있고 요거 다시 대지 전환해가지고 우리 법인 이사 집이에요. 요 녹색으로 돼가 있는 게 여기 집이고 이거는 과수원이고 요쪽으로 하우스가 있습니다. 이제 사진에 나올 거예요. 요거는 제가 이렇게 이제 오신 분들 체험할 수 있도록 노지 한 오백 평을 남겨놓은 거예요. 이 도로가 있어요? 없잖아요. 지적도상에는 없잖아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현황도로를 합니다. 농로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 진입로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게 군에서 포장을 해준 현황도로입니다. 그런데 간혹 농지를 보러 다니시다 보면 포장이 안 된 도로 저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거는 확인을 하세요. 임야 옆에 붙어있는 도로를 인정을 안 해줍니다. 그러면은 건축 행위를 하고자 했을 때 도로를 구축을 해야 됩니다. 본인이. 잘 보셔야 됩니다. 그냥 뭐 이, 여기 있잖아요. 설명됐지. 부동산 업자가 이 길 있잖아요. 설명했잖아요. 못 들었어요? 들었잖아. 책임은 본인이 결심했잖아. 도로는 현황 도로라 하거든요. 현재 사용하고 있는 도로를 현황 도로라고 합니다. 현황. 그거는 지금 현재 여기에 보시면은 길이 이 빨간 선 있잖아요. 빨간 선. 내 농지 쪽으로 붙어 있습니다. 도로가 엄격히 따지면 땅은 누구 거지요? 제 거잖아. 그렇지만은 그냥 냅두는 거예요. 내가 이 땅 팔아먹으려고 하면은 지적도 가지고 팔아먹지 도로 가지고 팔아먹습니까? 그래서 측량을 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다 남아있는 거예요. 자기 그 찾아가지고 측량해서 돈 들여가면서 해가지고 무슨 이득이 있는데 아무 이득 없어. 다 남아있잖아요. 만약에 시비 걸, 아, 저기 저 뭐야, 그 저 뭐야, 내 도로라 해가지고 다니지 마세요 하면은 난리 나지. 그거 나가야지. 그건 안 되지. 자, 제가 여기에서 <clears throat> 이게 전부 다 답이었지 않습니까? 처음에. 요렇게 잘라가지고 요만치 대지를 만들었습니다. 전용비 면제라 했지요. 이백 평에. 그게 한 저 뭐야 한 사백만 원 내지 오백만 원 나오더라고. 내 공시지가로 보니까. 근데 나는 면제 받았어요. 자, 집을 요렇게 잘라가 요다가 집을 지으려니까 요 도로가 있지만은 예를 들어 여기다가 집을 지으려면은 요 도로가 있어요, 없어요? 여기에 이사집을 지었는데 여기 원래 경계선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도로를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이사집을 지을 때는 이백 평만 전환한 게 아니고 도로가 대지거든요. 삼백 평을 전환하니까 이백 평까지는 면제인데 백 평은 돈 줘서. 그런다니까요. 근데 귀농에서 집을 지을 때 농가주택 기준은 원래 법적으로 사십오 평 이하가 농가주택입니다. 그렇지만은 삼십 평이 넘었을 때는 고용산재보험을 들어가, 법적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삼십 평 미만일 때는 안 들어가도 됩니다. 근데 저는 그걸 모르고 사십 평을 지었어. 그래서 고용산재보험을 백만 원을 더 냈어요, 저는. 그래서 너무 적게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뭐 부부가 살 건데 뭐 저 열다섯 평, 열네 평 뭐 이 정도만 있으면 되지. 실, 그 실패합니다. 이왕 지을 것 같으면은 기본 서른 평 지으세요. 그래야지 식구들 오고 친구들 오고 하면 먹고 자고 발 뻗고 살 때가 있지. 그 저 저 컨테이너 박스 하나 갖다 놔놓고 그건 뭐 하라고요. 그거 동물이지, 동물. 우리 사람이잖아. 그 이해되셨죠? 도로가 저기 있으면은 저서부터 이거저 오는데 진입로 도로를 다시 만들어야 돼요. 예, 안 그러면 허가가 안 나옵니다. 재밌으세요?
이런 땅을 샀습니다. 이 물이 제가 논이어서 저 다랭이 논, 이 마을이고 이 내가 마을에서 바라보는 거예요. 이 땅을 수맥 없애야지요. 땅 파가지고 자갈 묶고 유공간 묶고 생지랄을 하는 겁니다. 지금 물길을 돌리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뭐랍니까? 그 동판 깔고 저 뭐야 길을 찾기 위해 동판 깔고 하잖아요. 그 달마도사 걸어놔 저는 그래 하지 않고 밑에 물길을 돌려버린 거예요. 물길을. 흙을 갖다 부었어요. 이, 이 흙을 갖다 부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학교에서 배웠는 절차대로 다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과나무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집 보이시죠? 반대에서 찍은 겁니다. 자, 너무 적게 하시지 마십시오 하는 이야기가 바로 그겁니다. 사과나무를 꽂아놓으니까 유목이니까 제가 언제 심었다 했지요? 이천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 날 정식했다 했잖아요. 그 다음부터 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집사람하고 둘이서 이 땅 남잖아. 이거 둘이서 손으로 비닐 입혀가지고 진흙 콩을 심었는데 여기서 나온 게 팔십 킬로그램짜리 열두 가마니가 나오더라고요. 유지에서, 유지에서 돈이 또 나와요. 근데 제가 귀농자잖아요. 농사를 안 지어봤잖아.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엉망이 돼버렸어. 만약에 내가 너무 적게 오백 평이나 집 짓고 나면은 특별밖에 안 나오는데 거기서 아무리 소득 창출하려 해도 나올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땅 살려면은 엎친 데 겹친 격으로 돈은 안 따라가지. 사업은 이미 한번 해버렸지. 불가능해요. 처음부터 그렇게 가시면 안 됩니다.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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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자라는 거, 이거, 저, 요, 날짜 요 있잖아요. 칠월 이십이일 날. 그죠? 너 이 날짜 보셨는데 이것도 어떻게 들어가 있더라고? 콩이 자라요? 이렇게 커버렸습니다. 사과나무의 중간에 돼 있는데요. 양쪽으로 해가지고, 아, 딱 콩 그, 저, 탈곡하는데 혼났습니다. 혼났어. 먼지 뒤집어 쓰고. 금년도에는 양쪽으로 여기, 여기를 이놈 사과나무가 사과가 달리니까 집사람이 그래도 콩 심어야 안 되겠어요? 제가 관리해 가지고 전부 다 두둑해 가지고 중간에 한 골만 딱 해놨어요. 중간에 한 골만. 유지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대만 대고 말만 말고 요 콩 들어간 게 두 말.
사과가 이렇게 자랐습니다. 이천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 날 정식해가지고 지금 현재 사과요 보이지요? 이거 유인한다고 제가 지금 죽을 똥 살 똥 유인하다 말고 지금 강의 온 거예요. 제가 지금 유인하다 말고. 이게 저희 집이 전경입니다. 자, 제가 왜 한 블록 뒤라고 말씀드렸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이런 전망은 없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어렵지만은 농지를 구입하실 때는 반드시 도로변으로 가시지 말고 한 블록 뒤를 보고 좀 비싸더라도 그만한 가치를 합니다. 근데 무조건 싸게만 살려고 하면은 바가지 있습니다. 정정당당하게 가셔야 돼요. 정정당당. 잘 컸잖아요, 사과나무. 그죠? 내가 키운 게 아니고 저는 금년도에 유인하고 하지 작년까지는 냅둬 버렸어요. 저렇게 큰 거요. 그리고 금년도 유인하려니까 너무 굵어져 가지고 아, 이제 힘으로 해야 되니까 좀 힘들더라고. 어, 되는, 하는 데까지 해야지요. 뭐 어떻게. 죽은 것도 있어요. 예, 이, 아까 나온 사과 좀 달려 있어요. 집을 이걸로 지었습니다. 이걸 조립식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어, 건축법상으로는 경량 철골 구조라고 합니다. 요걸 요렇게 지어가지고 요렇게 된 겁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교육 받으시는 분 이거 꿈꾸고 있잖아요. 해보세요. 죽어납니다. 힘들어요, 힘들어. 그냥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뭐 보이세요? 이게 산이거든요, 산. 저걸 산을 파가지고 석빙고를 만들어 버렸어. 한 여덟 평. 그러니까 발효는 끝내주더만요, 발효는. 이런 것들이 부지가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처음에 텃밭이 여기에서 별의별 게 다 나왔어요. 집 뒤에. 그런데 지금은 하우스로 뒤집어 씌워버렸어요. 자, 하우스 나오지요? 그 밑에. 여기에 작년에 미나리 마을 기업을 한 겁니다. 이 작목이 뭔가 하면은 아로니아입니다.
아로니아. 아로니아 대비 블루베리. 제가 평가하는 개념을 한 가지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와 아로니아, 당도는 블루베리가 좋습니다. 아로니아가 나빠요. 떫습니다. 약은 똑같이 안 칩니다. 수확은 블루베리는 알알이 익는 대로 따내야 돼요. 근데 이 아로니아는 한꺼번에 꼭지 포도송이처럼 따버립니다. 인건비가 적게 듭니다. 블루베리는 산성 토양에서 자라기 때문에 토양 개량 이 비료를 계속 돈을 주고 줘야 돼요. 근데 이거는 줄 필요가 없어요. 자, 일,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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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공, 일, 공, 일 어느 게 나아요? 그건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나 군에 가가지고 하도 설명을 해도 안 되길래 도표 만들어서 설명해 줬다니까? 참, 나 환장하겠더라고요. 우리가 비교 검토한다는 게 뭐예요? 서로 상반간에 많이 한다 해서 소득 작물이 아니고 비싸다고 해서 소득 작물이 아니고 인건비 대비 순소득이 얼마냐 그걸 따져야 될 거예요. 이게 아로니아입니다. 여기에 처음부터 또 콩 심었습니다. 예, 집사람하고 제가 둘이서 다 한 거예요. 예? 집사람하고, 집사람하고 제가 둘이서 다 한 겁니다. 이게 아로니아. 아로니아 알맹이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까지 아로니아 비료 한번 안 주고 약 한번 안 줬어요. 이렇게 잘 컸어요. 죽도 안 하고. 그래서 이 나무를 가지고 노인나무라고 합니다. 노인나무. 약 성분은 블루베리의 여섯에서 일곱 배 더 많습니다. 하우스 지금 주민들이 미나리 친다고 난리예요. 미나리 깎고 있잖아요. 이렇게 마을기업을 했습니다. 여기 계시는 분이 이장님 사모님 직접 출하에 들고 이 직거래 하는 거예요. 이걸 어, 지자체장 전부 다 모시고 공식 오픈 개장식을 했습니다. 자, 청도 미나리를 이렇게 먹는 겁니다. 자, 이제 질문. 이제 제가 뭘 드리겠습니다. 어, 일 차 생산했습니까? 했지요? 미나리 생산했으니까. 이거 미나리 생산했잖아요. 일 차 생산.
이 차 가공 됐습니까? 자, 가공 삼 차 유통은 됐습니까? 유통. 예, 됐지요. 자, 지금 현재 가공이 안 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 산업이 몇 차 산업이죠? 일 곱하기 삼 하니까 삼 차 산업 내지 일 곱, 일 더하기 삼 하니까 사 차 되잖아요. 우리가 유통이라는 개념을 잠깐 생각해야 됩니다. 유통을 거래처에다가 주는 것만이 유통이 아니고 와가지고 여기 저처럼 와가지고 소비를 해버리니까 유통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자, 가공이라는 개념을 접을 만들고 환을 만들고 부침개를 만들고 뭐 이래 해야만이 가공이 아니고 미나리를 맛있게 즐겁게 먹을 수 있도록 뭘 갖다 붙였지요? 삼겹살을 붙이고 소주를 갖다 붙여버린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 맞아요? 그게 가공입니다. 가공을 택도 아니게 뭐 만들고 뭐 하고 뭐 가공시설이 어떻고 이 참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되는 게 바로 그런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나리 하나 가지고 어떻게 되지요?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하니까 육이 되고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하니까 육이 되니까 십이 일 해가지고 미나리 사, 어, 사분의 일 정도밖에 못 팔았어요. 사분의 일 정도밖에 못 팔고 농번기가 돌아오는 말, 이 처음 하다 보니 늦었어요, 제가. 그래서 육 차 산업이라 있는 게 쉽게 농사만 지어가지고 육 차 산업을 농사를 만드는 게 이게 어떤 형태였지요? 농촌 관광 형태가 돼버린 거예요. 농촌 관광이 육 차 산업입니다, 여러분들. 그거는 제 개념의 정의입니다. 내가 시골 가가지고 농사 일 차 산업, 이 차 가공하겠다고 하는 사람은 이 내지 삼 차 산업밖에 못하는 거예요. 마지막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육 차 산업입니다. 그러니 육 차 산업이 되니까 단기에 순수소득이 몇 배가 돼버리는 거예요. 제가 강의 가가지고 다 물어봐도 가공은 안 됐다 해. 가공이 씻은 게 가공이 아니고 부침개 하듯이 거기에다 소주 갖다 붙이고 삼겹살을 갖다 붙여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위생과에서 음식을 못 팔게 돼가 있는데 허가를 내야 돼. 아이, 그러면 축제할 때는 어떻게 하는 거야? 조례 바꿔. 지금 조례 바꾸고 있어요. 지금 조례. <laughs> 아니 뭐 하는데 안 되는 게 어딨어요. 가가지고 하나하나 따져나갔지. 아, 축제하는 것은 내가 저 삼겹살 사가지고 와서 주는 것도 아니고, 그거는 떡볶이도 만들고 진짜 저 대장균이 버글버글한데도 눈 감아주면서 주민들 소득 좀 올리겠다는데 이거 뭐냐? 아, 이거 법이 없대. 그럼 조례 바꿔. 조례 지금 작성하고 있어요. 조례. <laughs> 그 내년에 당당하게 할 거예요. 당당하게.
수박을 이래 심었습니다. 미나리 끝나고 내년 이월 이십일부터 삼월 말까지 할 거거든요. 그 사이에 잡기가 없어서 수박을 심었는데 수박 심어가지고 제가 혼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인생은 배웠습니다. 인생은 배웠지만은 진짜 힘들어요. 이거 수박 농사 생판 체험하다 보니까 탄자가 와가지고 어제까지 약 쳤습니다. 제가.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이천십삼 년도에 소낙비가 오고 탁 그치는데 상무지개가 저희 집 지붕으로 해가지고 동그랗게 펴더라고. 그래서 제가 사진을 찍었습니다. 제가 이런 내용들을 어 사실 한 두세 시간 해도 좀 부족해요. 부족한데 어, 여러분들 뭐 여기에서 많은 도움을 보고 느끼고 하실 거예요. 근데 제가 두서없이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귀농 귀촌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어, 농지 구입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어, 구입을 하는 과정에서 제가 드린 그런 말씀들을 한 번 정도 어, 기억해서 더듬어 봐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